네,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지금 야생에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야생에서 티타늄이나 아니면은 그 외 흑연 같은 자원을 지금 탐색하고 있어요. 때마침 테더가 다 섰어요. 테더를 만들 수 있는 얘를 캡시다. 또 겁나 많네. 전기가 간당간당하지. 통 하나만 만들자. 통 없이는 이걸 이을 수가 없어요. 통이 있어야만이 내 인벤토리에 흙이 담겨지고 그걸로 잇는 거기 때문에. 흑연 건딱지 같은 게 보이지 않나요? 흑연이나 티타늄? 지난번에 그렇게 잘 보이더니만 정작 내가 필요할 때만 안 보여. 매일 그랬지 뭐. 저기도 뭐 있다. 저 흑연 같은데? 나 지금 흑연이 없는데 흑연을 어떻게 구하라는 거야? 저기도 뭐 있다. 오, 깜짝이야. 진짜 죽겠네. 아이고. 아이고, 진짜, 진짜. 봤는데, 보고 나서, 아니, 보고 나서 약 몇 초 후에 아니, 몇 초도 아니고 한 0.1초 만에 맞아가지고 반응할 틈도 없이. 아이고, 씨, 진짜 내 심장 어떻게 할 거야.
어? 연구물인데 새로운 연구물이다. 이렇게 생긴 건 또 처음 보네. 어? 저기 또 새로운 기둥이다. 얘는 6이고. 챗. 딱히 쓸만한 아이템은 못 발견했어요. 결국. 오! 하이드라진. 흑연. 고무. 유리. 점토 설마? 잠깐만, 떨어지면 안 되는데. 저런. 다시 올라가면 되긴 하는데 일단 내려간 상태로 지금 주변 구경을 하려는데, 아, 별거 없네. 얘도 이 안에 뭐 있을까? 뭐야, 이 안에서 뭐 튀어나왔어. 누가 또 구독을 눌러주셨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서 나와봐. 나와봐. 오. 저 암모늄 들어있는데, 잠깐만. 아이씨. 너무 경사가 깊다. 와씨, 얘 왜 이러고 있냐. 어우씨, 뭐야, 이거 텅 비어있잖아, 실제로는. 아니, 몰라, 씨, 가자, 집에.
그래. 흑연 마침 구했으니까. 얘 뭐야? 고무구나. 고무고무. 집으로 돌아갑시다. 아까 오던 길에 날 놀래킨 메롱이 하나 내가 안 캤는데. 저기 하나 사과했다. 참 이 외계 행성 참 진짜 적응 안 된다. 얘는 또 만질 수 있네. 도구는 통과되더니만 이렇게 통일성이 없어. 오, 잠깐만. 뭐야, 미끄러졌어. 결국은 흑연이나 티타늄은 구하지 못했다. 아니, 흑연을 구하긴 했는데 이걸로 바꿨으니까 실질적으로는 구하지 못한 거지. 감쪽 같다. <laughs> 티타늄 구워. 점프. 암모늄. 지금 얘네들은 특수자원들이니까 빼고. 티타늄. 티타늄 광석. 티타늄 광석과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티타늄 광석, 티타늄 합금이겠지. 진짜 번역 봐라. 드릴 내구력 3. 자, 얼마나 뛰어난 게 나올지 굉장히 기대됩니다. 자, 가봅시다. 차 앞에다가 다는 걸걸요, 아마 이게. 모든 단단한 지형 변형. 오우씨, 굉장하다. 이거 한번 여기다 달아서 한번 써볼까? 오, 뭐가 앞에 전방에 뭐가 보이잖아. 오, 뭐야, 이거 표시도 나와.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어떻게 쓰는 거야? 아, 그냥 앞으로 나가면 되나? 아, 안 되는데? 어떻게 쓰는 거야? 왠지 이 위에서 뭔가 달 수 있을 것처럼 보이는데 다 안 달라진다. 무슨 키지? 뭘 눌러야 되는 거지? 자, 컨트롤. 탈 것 절대 조종 장치 사용. 해보죠. 스페이스 Q 탭 E F Z X. 지형 추가 이거 눌러야 되나? 안 써줘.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아이씨, 짜증나네. 저 큰 데다가 한번 달아보자.
보면은 유명된 거
얘 풀고 얘만 달아가지고. 오, 사이즈 엄청 큰 것 봐. 어떻게 쓰는 거야 도대체 진짜?
아, 이걸로 방향을 또 조절할 수 있나 본데. 위로 올리고 아래로 내리고 이것까진 알겠어. 근데 어떻게 작동시키냐고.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내가 드릴 이 3을 가지고 있어야 되나? 이거를? 다이아몬드라는데? 씨, 그럼 또 만들어야 돼? 그래핀을? 하, 또 이것도 이거 올리고 나면 또 댓글에 훈수충 엄청나겠네. 여기선 저기선 저렇게 해야 되는데 하면서 아주 그냥, 아 진짜 씨. 난 딴 것보다 그게 더 두렵다. 씨. 훈수 얘기하는 게. 그냥 흑연을 분명히 또 이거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다른 유저들이 아스트로니를 많이 진행한 상태라서 분명히 또 다른 사람, 자기는 직접 안 해보고 다른 사람 영상 보면서 알아본 걸로 그냥 저기서는 저거 드릴 저렇게 쓰면 안 되는데 저렇게 해야 되는데 하면서 엄청나게 훈수될 것 같은 그런 미래가 보였어요. 그러니까 미리 얘기합니다. 그딴 훈수 적으면 싹 지워버릴 거니까 적기만 하세요. 아주 그냥 지워버릴 거야 그냥. 지금 정식판 나온 지 저 한 이틀 됐거든요. 이틀인가 3일? 잠시만. 이것만 마치고 끝냅시다. 아니다. 다음 영상에서 계속 하도록 하죠, 이거는. 네. 안녕히 계세요.